이렇게 감사합니다. 쇼케이스에서 여러 번 만나 뵙고 또 이렇게 많이 성황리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동서남북 방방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연지 곤지 곱게 찍어 분단장 예쁘게 하고 북장구 울리면서 신나게 춤을 추는 나는 품바 각설이 울리는 장단에다 인생을 싣고 부르는 노래마다 사연을 담아 근심 걱정 별거냐고 춤추고 노래하는 나는 품바 각설이.
은수 형이 오늘 송이 아트홀에 팬들이 꽤 많이 오셨네요.
네. 별로 뭐 그냥 보통 오셨죠 뭐.
예, 예. 아우, 이 인기가 날로 그냥 굉장히, <laughs> 예, 가수로서 인기는 처음이죠.
감사합니다. 예, 처음이죠.
예, 어쨌든 많은 관심과 그리고 성원, 그 보내주시는 팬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가수도 아닌 것이 이렇게 가수 노릇을 해서 이제 앞으로 진짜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오고 좋은 노래 많이 오겠습니다. 그리고 연기 물론 많이 오고요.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탤런트가 아닌 가수로서의 박은수 여러분께 많은 성원과 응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생을 싣고.